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잠깐 기숙사 생활을 했던 때가 있는데 그때 알람 울리는데 친구들이 안 깨워주고 시끄럽다고 방문 닫은 거? 난 그땐 세상이 정말 <laughs> 차갑구나. 아니 깨워줄 만하지 않아? 혹시 나 왕따였던 건가요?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요새는 워낙 그냥 다들 혼자 자라다 보니까 저도 포함해서 그래서인 것 같아. 저, 저가 딱히 싫다. 진짜, 진짜 추워도 왕따는 아니었어요. 아닌가? <laughs> 몰랐나? 아니야, 진짜 아니었는데 그냥 시끄럽다고 문을 닫은 거야. 근데 깨워줄 만하지 않아? 그런가? 자립심을 길러주려고 한 건가? 그 엄마들이 언제까지 내가 맨날 깨워주겠어? 어? 사회인데도 내가 깨워가지고 회사 보내겠어? 알아서 일찍 일어나야지. 이런 것처럼 내 친구들도 그때 기숙사 같이 쓰던 친구들도 언제까지 깨워줘야 돼? 알아서 일어나야지. 이런 가르침을 주고자 했던 건가? 나는 <laughs> 헐, 세상은 생각보다 정말 나한테 관심이 없군. 정말 정말 그냥 각자 도생일지도 모르겠군. 이러고 충격 두둥 받은 게 내 인생 가장 큰 시련이었던 듯? 그리고 뭐, 아니다. 가장 큰 시련, 편의점 알바하다가 오천 원 덜 거슬러 드렸을 때, 거스름 돈을 까먹었을 때, 그때 막 완전 멘붕 와가지고 다행히 드렸어. 다행히 그 옆에 가게 아주머니랑 아는 분이어가지고 혹시 만나면은 전해드릴 수 있냐라고 그분한테 드렸는데 혹시 드신 거 아니죠? 사장님 아니죠? 드신 거 아니죠? 금액이 꽤 컸어. 내 기억으로 오천 원이야. 아니죠? <laughs> 꿀꺽 하신 거 아니죠? 어, 내가 잘 전해줄게. 그, 나, 그 아저씨 내가 아는 아저씨야. 이러고 드신 거 아니죠? 전해주셨을 거예요. 전해주고. 아니 진짜 나 사고뭉치였네. 진짜 왕사고뭉치였네. 만 원 비웠던 <laughs> 적도 있어. 와 진짜 만 원을. 아 진짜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사장님. 지금도 생각하니 죄송하네. 근데 안 채워도 된다고 <laughs> 하셨어. 말이 안 되지. 말이 안 되죠. 만 원이나. 그게 어떻게 그렇게 비우게 됐냐면 그게 결제 시스템이 현금을 받으면은 현금을 이제 그 번호키를 입력하고 얼마를 받았는지 그러면은 빼기가 나와가지고 거스름돈이 나와서 이제 그 치칭 하는 거 이름 뭐죠? 치칭 하는 거에서 이제 거스름돈을 드리는 시스템이고 카드를 받으면 그냥 긁으면 되는 건데 내가 겨울이라 패딩에 눌려버린 거야. 카드인데도 그 이제 그 만원키가 눌려버린 거지. 만원키가 눌려버려서 차액만 카드가 긁어진 거야. 그래서 만 원이 빈 거야. 그래서 완전 멘붕이 왔는데 원래 편의점 알바는 십 원 비어도 자기 돈으로 채워놓으라 하거든? 몇백 원 비어도? 근데 됐어 이러는 엄청 쿨한 사장님이셨어. 그냥 사장님이 너무 쿨했어. 됐어. 다음부터 실수하지 마. 말도 안 되지. 아니면 사실 내가 거기서 번 돈 거기 편의점에서 다 푸딩 사 먹는데 써서 그럴 수도 있어. 얘는 버는 족족 다 푸딩을 사 먹네.
아니, 어. <laughs> 재투자. 아니, 너무 맛있단 말이야. <laughs> 뭔가, 아니. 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알바, 알바 이거 공감한다고 하던데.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알바하는 데에서 자꾸 거기다가 <laughs> 돈 다 쓰게 된다. 보이잖아. 그 이제 거기 계산대에 서 있으면서 뭐가 원 플러스 원이고 뭐가 투 플러스 원인지 계산하다가 다 알잖아. 막 손님들 사가는 거 보면 나도 먹고 싶단 말이지. 푸딩을 사가지 않길 <laughs> 바랬던 적도 있었어. 아, 저 푸딩 끝나고 내가 사가야 되는데 안 사가면 좋겠다. 우유 사라, 우유 사라 이러면서. <laughs> 난 도대체 뭘 했던 거지? 그게 내 알바 경험의 전부야. 근데 거기 폐기는 잘 안 주긴 했어. 근데 한 번 주면 진짜 왕봉지에 진짜 무슨 뭐 장 봤다 싶을 만큼 주긴 해. 거기가 컸거든, 편의점이. 마트 같았어. 그래가지고 남자 사장님은 안 주고 여자 사장님이 나오시면 여자 사장님은 챙겨주셨어. 여자 사장님이 진짜 진짜 좋았어. 여자 사장님이 음식물 쓰레기 버리지 마, 그런 거 하지 마 이러고, 아, 청소하지 마 막 이러고. 헤헤. <laughs> 하지 말라고 진짜 안 하냐. 계산만 했어 나. 완전 그냥 진짜 계산하고 물건 담기만 했어. 물건 채우는 것도 하시, 하시는 분 따로 있고. 그래서 사실 나는 알바 경험이 있다고 하면 안 되나 보다. 그냥. 영. 아니야, 그래도 사장님이 나 좋아했어. 사장님이 어, 일 더 하면 안 되냐고 그랬어. <laughs> 푸딩 사 먹어서 나. 아, 푸딩 그럼 발주 줄여야 되나? <laughs> 아, 뭐. 아니, 그래도 막 엄청 폐급은 아니었나 보지. 막 폐급이면은, 폐급이면은 뭐 더 하란 소리도 예의상으로라도 안 하실 텐데. 드디어 가네 이 새끼 이럴 텐데. 푸딩 사 먹어서 나. 사실 그 집에서 멀기 때문에 거기까지 푸딩 사 먹으러 가는 그거는 아니었거든요. 그럴 만한 거리는 아니었거든요. 알바하러 간 김에 푸딩 사 먹는 거지. 아, 헐, 어쩐지 모은 돈이 없더라. 난 그때 번 돈 어디다, 도대체 어디 간 건가 했는데 다 푸딩 사 먹었다. 헐.